자, 너희한테 지난 시간에 예고를 좀 했어, 얘들아. 요런 표현에 대해서 너희한테 이야기를 좀 했어. 나 자신을 얘들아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몇 칸? 두 칸 이동을 좀 한 거야. 근데 이게 너희한테 이제 저번에도 내가 소개를 좀 했었지만은 요런 문제가 있었어, 얘들아. 너희가 이제 여기 수능 문제인데 요 표현 지금은 적분 시간은 아니니까 이 문제를 끝까지 푸는 거에 치중하진 않겠지만 내가 이런 말에서 만약에 여기 부분이 없었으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주기가 몇 될 건데? 삼 될 건데. 이건 주기함수라고 할 순 없지만 주기함수랑 굉장히 뭐한 거다? 비슷한 거다. 내가 너희한테 어떤 걸 이제 이야기했었냐면, 야, 나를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네 칸 이동했는데 연속이 되려면 시점과 종점이 이런 식으로 끝나야 돼, 얘들아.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만큼 길이가 얘들아 삼인 거고 요만큼 길이가 얘들아 몇 되는 거야? 사가 지금 되는 거야. 요 길이가 삼이고 길이가 몇이라고 얘들아? 사. 그래서 함수가 얘들아 얘를 좀 복사해가지고 이제 어떤 느낌이었냐 하면 이건 경험치에 넣어놓는 거야. 아, 이게 나를 오른쪽으로 얘들아 세 칸 이동한 다음에 위로 얘들아 몇 칸 간 거야? 네 칸 이동해서 얘들아 요런 식으로 얘들아 이렇게 계속 잘라 붙이는 모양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연속이 되려면 시점과 종점이 어때야 된다? 세 칸, 네 칸 차이가 나야 됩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이 문제는 얘들아 뭐만 되는 거지만 연속이 되는 거지만 미분 가능한 조건까지 우리가 좀 찾아주게 되면은 지금은 미분은 불가능했잖아. 시점과 종점의 미분 계수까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대충 느낌이 뭐냐 하면 얘들아 너희가 뭐 너희가 뭐 대충 느낌이 뭐 이런 식으로 가서 뭐 이렇게 끝난 거야. 여기쯤에서 이렇게 끝났다라고 칠까잉? 그럼 너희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랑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어떤 거야? 같은 거야. 시점 종점의 뭐 우미분 좌미분 계수가 똑같아. 똑같이 이것도 얘들아 몇 칸? 여기도 얘들아 세 칸, 그 다음에 여기가 몇 칸 되게? 네 칸 되게끔. 그래서 나는 너희가 어떤 느낌을 또 알아줬으면 좋겠냐 하면, 야, 요 녀석이 복사해가지고 얘가 오른쪽으로 얘들아 네 칸, 세 칸, 네 칸, 세 칸, 세 칸, 맞냐? 세 칸. 위로 얘들아 몇 칸? 네 칸 가서 이렇게 딱 붙었는데 여기가 얘들아 어때? 부드럽게 얘들아 연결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얘들아? 이걸 경험치로 그냥 가지고 가자. 물론 지금 문제는 뭐 주기함수처럼의 이제 그런 건 없고 그냥 일을 경계로 해서 얘들아, 야, 내가 있고 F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올라갔어. 근데 얘들아 G가 전체적으로 뭐가 돼? 미분이 가능해야지 돼.
맞냐 얘들아? 전체 계속 잘라붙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나는 너희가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아까 그런 비슷한 문제들이 떠오르면서 야, 그게 그 문제 하나밖에 없었겠니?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너희는 얘들아, 그러니까 에프 일 이거 오른쪽으로 한 칸 지금 간 거잖아. 그럼 에프 일이 있는데 에프 이라는 녀석은 F, 그러니까 그래프를 한번 그려주고 할게. F 그래프가 F 꼬라지가 얘들아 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여기 미분계수랑 여기 미분계수가 똑같았던 거야. 나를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움직인 거야. 이 길이가 일이고 요 길이가 얘들아 몇이 되는 거야? 이가 지금 되는 거야. 괜찮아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일 넣었을 때 얘들아 일 넣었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일 넣었을 때. 그럼 얘들아 여기다 일 넣어주게 되면은 니네가 이제 에프 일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영 더하기 얘들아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프 일 값은 얘들아 에프 영에다 몇이 더해진 거랑 같다? 이가 더해진 거랑 같다. 아, 물론 그냥 넣어봐도 쉬운 거지만 나는 아 그럼 여기가 만약에 영이고 여기가 얘들아 일이면 영부터 일까지가 몇 칸 차이가 나? 한 칸 차이가 나잖아. 그리고 얘들아 함수값 얼마만큼 커진다고 얘들아 일 넣었을 때가 이만큼 커지게 됩니다. 맞냐 얘들아? 물론 이건 아까 그 배경 지식이 만약에 없더라도 솔직히 야 저기다 일은 넣어볼 거 아니야. 그렇지 않겠냐 얘들아? 뭐 그렇게 지금 찾을 수는 있기는 한데, 그래서 아무튼 간에 나는 아 에프 일은 영 넣었을 때보다 이만큼 더 큽니다. 근데 너희가 얘들아 지 영 봐봐. 지엑스가 얘들아 이건데 아, 영, 지 영인데 영, 몇 지나? 일 지나는 거 맞아? 지 영은 뭐랑 똑같아 얘들아? 지 영은 에프 영과 똑같잖아. 그럼 에프 영은 몇인 거야? 일인 거야. 에프 영은 일이야. 에프 영이 일이야? 그럼 에프 일은 몇이야? 삼이야. 아, 기울기가 이라며. 기울기가 이니까 얘들아 에프 영은 몇인 거야? 이인 거야. 그리고 에프 일도 몇인 거야? 이인 거야. 왜? 양끝점 좌미분 우미분 계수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물론 너희가 만약에 아까 그걸 몰랐더라도 어, 선생님 저는 그냥 좀 편안하게 여기다가 이제 연속이라고 하니까 일 넣고 일 넣어주면 이거 나온다. 그 다음에 얘들아 위에 거 미분하시고 일 넣어주시고 밑에 거 미분하시고 영, 일 넣어주면 영 되잖아. 이거 미분하고 일 넣고 이거 미분하고 일 넣어주면 어차피 미분하면 이는 어떻게 돼? 없어지게 되니까. 어차피 얘들아 에프 일이랑 에프 영이 똑같다라는 거, 얘네들이 똑같다라는 건 다 알 수도 있지만 나는 아까 그 배경 지식을 알고 좀 편안하게 얘들아 풀어줬으면 좋겠다 이 소리야. 기하학적으로도 너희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아무튼 지금 내가 말한 부분은 굉장히 좀 유명한 내용이니까 꼭 알 수 있도록 하자. 그럼 이제 뭐 사실 게임은 끝난 건데 F 구하면 되는 건데 F 구하면 G도 게임 끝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너희가 지금 보게 되더라도 좀 얘들아 어떠니? F가 이제 그 최고차항이 일인 것까지 있으니까 사 차 함수는 조건이 몇 개야? 다섯 개잖아. 근데 최고차항 일인 조건 하나에다가 얘들아 이거 네 개 남았으니까 조건 다섯 개 나왔잖아. 그럼 열심히 잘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이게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어떤 꼬라지인 걸 좀 발견을 해왔으면 좋겠냐 하면, 얘들아 영 콤마 일도 요 직선 위에 점이야. 영 넣었을 때 일이니까. 그 다음에 일 콤마 삼도 얘들아 요 직선 위에 점이잖아. 기울기는 둘 다 얘들아 접선 기울기 몇이라고 나와 있고 이라고 또 나와 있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너희는 아 이게 사실 요 직선이 공통 접선이었겠구나. 내가 직선을 좀 그려가지고 요렇게 얘들아 핑크색이 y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인 거야. 그래서 fx 그래프 꼬라지가 얘들아 어떤 꼬라지냐 하면 이렇게 얘들아 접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접하는데 여기가 얘들아 몇인 거야? 영이고 여기가 얘들아 몇인 거야? 일. 이렇게. 지금 요게 얘들아 f의 x 그래프가 돼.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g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건데 g가 g는 얘들아 이거 F 그린 거지 G를 그린 건 아니야. G는 얘들아 일까지는 F를 그리고 일부터는 얘들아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이동한 걸 그리게 되는 건데, 이걸 풀 때도 나는 너희가 무식하게 막 계산하진 않았으면 좋겠고, 아니 너희가 봐도 얘들아 G 다시가 몇 되는 거, 이 되는 거 찾는 거 아니야? G 다시가? 그럼 G 다시 기울기 이 되는 게 영도 있고 얘들아 몇도 있어? 일도 있잖아. 그리고 니네 얘들아 이렇게 두 개가 접하면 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지금 핑크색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요 기울기가 이를 만족하는 요 녀석이 딱 어디에 있다? 중점에 있다. 얘들아 니네 만약에 이런 그래프로 한번 생각을 해봐. 이런 그래프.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면 여기가 몇이야? 일이야. 딱 가운데야. 얘가 얘들아 좀 삐뚤어져봤자 어차피 똑같다 라고 여러 번 설명했잖아 얘들아. 이것도. 너희가 얘들아 여기는 바로 몇인 거야? 여기는 이분의 일인 거야. 또 막 찐따같이 에프엑스 구해가지고 미분해가지고 얘들아 도함수가 이 되는 거 열심히 찾고 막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어. 괜찮니? 그럼 벌써 얘들아 영이랑 이분의 일이랑 일이고 당연히 얘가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위로 두 칸 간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영이 일이 될 거고 이분의 일이 이분의 삼 될 거고 일은 얘들아 몇 될 거야? 이가 될 건데 여기서 일은 겹치니까 지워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영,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삼, 이. 뭐하래? 더하니까 더하면 이, 오가 얘들아 정답이 되겠지. 싹 다 더해주면. 그래서 요렇게 너희가 처리해줬으면 좋겠어.